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제주각시이우다. 지금 제가 뭘 하냐면요, 여기 얼음 트레이에다가 착즙을 해서 트레이에다가 얼려볼게요.
청귤을 깨끗하게 씻은 청귤을 이렇게 뭐 가르는 거는 뭐 이렇게 가르셔도 되고, 아니면은 뭐 이렇게 가르셔도 되고, 저는 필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. 그런 자른 거 이렇게 착즙하는 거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짜줄 거예요. 쭉 짜서 이렇게 쭉 나오죠. 이렇게 쭉.
이렇게 쭉 짜요. 이렇게 쭉 짜서 집에 요런 기계가 없다, 착즙기 요런 기계가 없다, 요런 기계가 없어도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. 손으로 짜면 돼요. 손 아구 힘이 없다, 그래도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. 근데 자르실 때 요렇게 바로 놓고 자르실 게 아니고 옆으로 돌려서 돌려서 자르셔야 돼요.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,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자르셔야 짤 때 이렇게 잡고 보세요. 아구 힘이 그렇게 없어도 짤 수 있어요. 이렇게 쭉 그러면서 이렇게 약간 손으로 뱅글뱅글, 아 벌써 침 나온 거 봐. 이렇게 뱅글뱅글 그러면 이렇게 요 안에 있는 알알이 요런 애들도 같이 알알이 다, 아우 침 나와. 이렇게 알알이 나올 수 있거든요. 보세요. 터지죠. 막 육즙이 터지죠. 이렇게 그렇게 아구 힘이 크지 않더라도 이렇게 살살 옆으로 돌려줘가면서 육즙을 끝까지 짜주시면 돼요. 여기 얼음 트레이에다가 이렇게 해서 얼려서, 아우 침 나와. 침 나와. 그러면은 얼려 놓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.
제가 보내드리는 귤 사이즈가 보통 골프공 사이즈 정도 되는데요. 중량이 어느 정도 되냐면 40g 이상 정도 되는 사이즈들인데요. 요 애를 잘랐을 때 착즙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봐볼게요. 착즙이 이거를 한번 짰을 때 어느 만큼 나오는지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게 요 작은 소주잔이 한 30mg 정도 되고요. 요 우리 일반적인 소주잔이 한 50mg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여기다가 한번, 여기 30mg인가 20mg? 30mg였던 것 같아요. 여기다가 한번 따라보겠습니다. 오, 야, 이렇게.
와, 진짜 맛있네.
와, 와, 이게 바질인데, 야, 바질 향기와 이 새콤달콤 청귤의 향기가 와, 끝내준다. 아, 진짜 맛있다. 와. 와, 진짜 맛있다. 끝내준다.